지금 애국에 어디라고는 이야기를 안 하겠습니다. 잠수정이 오명이 탔답니다. 사업가들이라 합니다. 일 인당에 뭐 삼억, 우리나라 돈으로 삼억 오천이 줘야 그 운임을 줘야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그 사업가들 오명이 탔는데 지금 행방불명이라 합니다. 그 잠수정이. 그래서 뭐 그 나라에서 찾고 있기는 있지만은 이게 일반 우리 어 바다가 아니고 밖에하고 틀린다는 겁니다. 바다는 음 우리가 이 네이, 네이 먹고 그게 안 되기 때문에 네이버상으로 볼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뭐 사고 위험성이 있지 않느냐 뭐 이런 이야기를 뭐 한답니다. 그 뭐 바다에 뭐 어디 있는지 어떻게 됐는지 어떻게 알겠습니까만은 아무리 그렇지만 이 잠수정을 타고 어 또 어 군용도 아닌 걸 타고 그래 하면은 그게 되겠습니까? 본인들이 어 죽을 생각을 가지고 이런 거를 운영합니까? 이런 거는 운영해서는 안 됩니다. 군도 어 잠수정이 위험한데 왜 일반 사람들이 잠수정을 타고 그런 행동을 하느냐 말입니다. 이런 것도 보면은 어 상대 본인들 책임이라는 겁니다. 근데 뭐 그 나라 뭐 국민들은 뭐 그래도 뭐 어 그 나라에 뭐 이야기 안 하니까 다행히 있지만은 우리 한국 같으면은 어 내면나 그 잠수정을 비판하는 게 아니고 우리 한국의 정부나 국가를 비판할 겁니다. 우리 한국 국민들은. 한국 국민들은 생각이 완전히 어디 나라에서 왔는지 문제라는 겁니다.